여러분 안녕하세요. 달전파사의 문입니다. 오늘은 레이저 코어 X V two를 가져왔습니다. 유일하게 썬더볼트 파이브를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오십만 원이 넘는데 전원장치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게이머에 의한 게이머를 위한 이라는 문구가 나오네요. 게이머 단어만 들어가면 비싸지는 마법. Quick Start Guide가 보이네요. 중요사항으로 그래픽카드의 전력 외에 추가로 이백삼십 와트의 여유폭이 있어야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잉? 쓰리엠 양면 테이프의 용도는? 설명서와 케이블은 여기에 있나 봅니다. 레이저가 각인된 썬더볼트 파이브 케이블입니다. 설명서는 별 중요한 게 없어 보이네요. 그리고 레이저 로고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아니, 겉에 기스 방지용 비닐 하나도 안 씌워놓고 정면에 보호필름 하나 없이 허옇게 묻어있고 좀 많이 당혹스럽네요. 아래 발판은 두껍게 두 개가 딱 붙어 있습니다. 위에 덮개가 딱 고정되어진 느낌이 아니라 덜렁거려요. 뒤에 덮개 나사를 안 풀었는데 이렇게 들립니다. 생각보다 쉽게 안 들어 올려지네요. 이야, 진짜 너무 심플하네요. 덮개는 두 군데만 고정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무슨 꼭 옛날 삼팔육, 사팔육 시절 컴퓨터 케이스 덮개처럼 해놨어요. 앞면 쪽은 홈에 끼우도록 해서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잘 되게 하던가. 썬더볼트 쓰리용 코어 X eGPU에 비해 너무 성의 없어 보이네요. 빈 공간은 파워가 들어갈 자리이고요. 그래픽카드가 점점 커지니까 사 베이까지 가능하게 해놓았네요. 너무나도 심플하게 포트 한 개 딱 있네요. 또 하나 충격적인 게 슬롯에 걸쇠가 없는 건 카드 빼고 넣고 이게 편하겠다 싶은데 이런 슬롯 커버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이제 파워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에이수스 본체에서 나온 그레이트월 칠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골드 모델을 활용하겠습니다. 구멍이 한 방향으로만 되어 있어서 파워를 반대로 장착할 일은 없겠네요. 케이블이 길어서 간단하게 정리도 좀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제품으로 꼭 해보고 싶었던 썬더볼트 사 포트 노트북에 연결해서 구형 코어X 모델과 성능 차이를 느낄 수 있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호환된다는 것만 있지 성능이 어떤지 나와 있질 않아서 답답하더라고요. 파워를 각자 알아서 쓰면 좋겠지만 케이블이 너무 길어서 불편하네요. 찍찍이 타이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뒤에 슬롯을 빼고 장착해 보겠습니다. 장착하는데 간섭이 좀 있어서 슬롯이 두 개이면 세 번째 슬롯 가이드 나사도 풀고 진행하시고요. 그래픽카드 포트에 꽂아놓은 마개도 전부 빼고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알티엑스 오공칠공 eGPU를 만들었습니다. 테스트를 위해 갤럭시북 파이브 프로 H 모델인 엔티 구육오 엑스에이치더블유 에이 오십이 에이 모델에 연결하겠습니다. 장치 인식을 하긴 했나 봅니다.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라고 뜨네요. 다운되었나? 마우스 포인터가 안 보입니다. 다행히 다운은 아니네요. 우선 케이블 연결을 뽑아보고요. 터치패드를 잠궜다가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아, 이제 올라오네요. 저번 쇼츠에 올린 아이티지제트 팔십 기가비피에스 인클로저처럼 썬더볼트 파이브 인식에 문제 있을까 불안불안하네요. 알지비도 없는 케이스에 소프트웨어가 너무 많이 깔리네요. 장치 관리자를 보면 두 가지 장치가 올라오긴 했는데 드라이버가 정상 동작하는 상태가 아니에요. 느낌표가 떠 있습니다. 알티엑스 오공칠공도 인식이 안되고 있고요. 업데이트 사항들이 있어서 적용할 겸 재부팅했습니다.
재부팅 하니까 깔끔하게 잡혀있네요. 모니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노트북 디스플레이는 비활성화하고 사 케이 모니터로만 테스트했습니다. 테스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직 팔십 기가비피에스 썬더볼트 파이브 노트북이나 유에스비 브이 투 포트가 있는 제품이 고가이다 보니 썬더볼트 포에서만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이번에 테스트하면서 느낀 점은 썬더볼트 포 포트에서는 큰 효과를 보기는 어렵다. 구 제품 대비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의 향상은 기대했는데 아쉽네요. 더 커진 지피유를 장착해야 하는 것에 대한 유저를 위한 편리함과 디테일은 없고, 구 모델 코어 X 같은 마감과 디자인 슬라이딩 도어 등의 고급스러운 느낌도 없고, 전용 파워가 판매되는 것도 아니어서 일반 파워의 긴 케이블을 꾸역꾸역 넣어야 하고, 저처럼 대부분 썬더볼트 포로 구성된 분들한테는 전혀 무의미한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썬더볼트 파이브 포트가 달린 노트북이나 미니 피씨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활용성이 커질 때 재평가 해보겠습니다. 저가 egpu 박스에 razer 로고만 붙이고 게이머 글자 넣고 만든 것 같은 이 제품, 언젠가 razer 로고 없이 알리에서 볼 것 같은 이 제품, 레이저가 만든 짝퉁 같은 razer 제품 코어 X V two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